굽 높이가 7cm래. 좋은데? 솔깃한데 너무.
은아티비.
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. 오늘은 요새 날씨가 좀 더워져서 운동화 신고 다니기에도 조금 덥고 그래서 여름 신발을 사볼 겁니다. 와! 약간 정형에 있자면 크록스 하나랑 샌들 하나를 구매할 예정입니다. 그럼 이제 찾아볼까요?
찡긋.
먼저 샌들을 찾아봅시다. 신발은 뭐 금방금방 바꿀 건데 2만원 밑에면 되겠죠? 오, 반 접히는데 괜찮은데? 리뷰도 꽤 만족한 것 같고 굽을 봐야 돼, 굽. 중요한 거예요, 되게. 127g이래요. 되게 가볍대. 굽 높이가 1.7. 괜찮은데? 1.7이면? 그러면 160 되지 않을까요? 내 키가 158.3이 될까? 에이, 그 정도는 되겠죠 뭐. 아마도. <laughs> 색상이 두 가지인데 검정이랑 하양, 블랙 베이지래요. 여름이면 또 베이지색이 좋긴 한데 검정이 좀 더 이뻐 보인단 말이죠. 좀 많이 산 것 같아 보이는 걸 찾아봅시다. 대강 반반인데? 이쯤 가니까 검정이 많이 나오는 것 같다가도 검정이 좀 많다. 역시 검정이 무난해서 이쁜 걸까? 그럼 저도 검정으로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읍시다. 아, 발 사이즈. 좀 만족하지 못하는 거에 크다 작다 이런 소리가 하나쯤 있지 않을까요? 잘 맞아요랑 작아요가 조금 있는데 그러면 240으로 구매합시다. 장바구니 담아놓고 조금 더 둘러봅시다. 밖에서 보기에 일단 내가 마음에 드는 걸 고르는 거죠.
얘도 색깔 다 무난해서 괜찮은데요? 얘는 하양도 매칭시키기 쉽겠다, 색깔이 조금. 굽이 3cm래. 좋은데? <laughs> 네, 일단 리뷰가 35개 있고 91%가 만족했고 왜 별로일까? 튼튼하지 않대요. 조금 고민되는데. 신발 특유의 냄새가 좀 많이 나고 매칭시키기 편하고 좀 푹신한데 내구성이 안 좋대. 패스? <laughs> 할게요. 굽이 되게 높아 보여. 너 괜찮은 것 같은데. 하양이랑 검정. 굽 높이가 7cm래. 좋은데? 솔깃한데 너무. 하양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뭐가 더 많지 얘는 또. 검정 하양은 둘 다 무난해서 비슷비슷하네요. 근데 하얀색도 한 번쯤 신어보고 싶었는데 하양을 일단 하나 담아놓을게요. 바다 갈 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이 생겼는데. 사이즈가 작다는 말이 조금 많다 얘는. 구경을 좀 해봅시다. 근데 생긴 건 좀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. 검정이랑 아이보리 색상 두 가지가 있어요. 얘는 검정색이 조금 더 이뻐 보입니다. 얘가 실물이 이쁘다는 리뷰도 하나 정도는 있었으니 일단 담아둡시다. 근데 작다는 소리가 많았는데 244도 되는 건가? 일단 담아놓고 있다가 조금 고민해봅시다. <laughs>
찡긋.
이제 크록스를 좀 골라볼까요? 얘 이쁜데?
5cm의 굽이. 괜찮은데. 색상이 하양이랑 핑크랑 검정이랑 세 개가 있는데 일단 검정은 제 취향이 아니기에 하양 핑크 중에 뭐가 더 이쁘냐 하면은 나는 늘 핑크였는데 근데 네, 하양 핑크를 좀 검정도 이렇게 보면 또 이쁜 것 같긴 한데 핑크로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도록 할게요. 사이즈는 M. 지비츠 사은품은 4개로 구성, 그리고 생산에 따라 모양이 바뀔 수 있대요. 굽 높이가 6cm야. 헉, 완벽한데? 하양 이쁜데 하양으로 담아놓을게요. 근데 색상은 얘가 5가지가 있는데 검정, 하양, 핑크, 민트, 주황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. 일단 담아놨으니까 딴 걸 좀 더 볼까요? 근데 크록스는 다 그게 그것처럼 생겨가지고 이제 그냥 고르면 될 것 같은데요.
찡긋.
근데 그 15,900원이는 진짜 이쁘고 굽도 높고 완전 좋았지만 너무 비싸서 패스. 괜찮아요. 얘도 이쁘거든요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은 핑크 색깔의 M 사이즈로 장바구니 담아놓을게요. 이제 구매를 하면 되겠지? 간편결제에서 카카오페이 결제 대행 서비스 이용 안내 동의해주고 결제하기. 오늘 이렇게 여름 신발 사는 영상으로 찍어봤고요. 다음 영상에는 이 신발들이 도착하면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!